야, 칠십오 세 노인네까지 합세했는데 기어코 못 탔어요. 야, 이 물이 이렇게 넘어오니까 세 분이서 칠십사 세, 칠십오 세, 칠십육 세까지 세 분이서 합작을 했는데 못 탔어. 이거는 제가 놔뒀다가 어, 내일 토요일이니까 아, 제가 포크레인 갖고 와서 탁 트든지 자동으로 터지든지 이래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트면은 물이 너무 아까워요. 보면 늦은 시간에. 자, 여러분, 내일 아침에 영상을 다시 띄워드리겠습니다. 야, 십일 일, 유월 십일 일 진짜 노인네 세 분께서 개고생을 하고도 못 튀었습니다, 진짜. 아이고, 미치겠네. <laughs> 자산천에서 원투였습니다.